안녕하세요. 십이월 십삼일 월요일 아침 또 새롭게 한 주간을 주님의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아, 오늘은 어제 그제 이어서 사사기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의 말씀을 가지고 어, 이스라엘 연합군과 베냐민 지파의 그 전쟁, 그리고 베냐민 지파가 패배함으로 육백 명의 남자만, 남자만 남고 모두 죽임을 당하는 그런, 어, 문제를 해결하는 내용이 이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어, 사실은 사사기서의 끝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는데 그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사사기에서 보여주는 것은 우리가 끝까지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생각대로 살고 있다. 결국 그것이 바로 우리가 망하는 길이고 우리가 복을 받지 못하는 길이다. 이 말씀을 설명하기 위하여 계속해서 이십일 장 마지막 부분까지 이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아무리 머리를 써도 우리 하나님은 아신다. 이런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는데요. 어, 이스라엘의 연합군이 분노의 감정으로 열두 토막 살인사건 이후에 베냐민 지파에게 전쟁을 하고 그들의 남자들을 전부, 어, 전사를 시킨 다음에 감정에 못 이겨서 자신의 딸들을 베냐민 지파 남자들에게 시집을 보내면 저주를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맹세를 하게 됩니다. 자, 전쟁을 해서 수천 명의 베냐민 남자들이, 베냐민 지파의 남자들이 전사를 했고요. 이제는 육백 명의 남자가 남았는데 이 육백 명의 남자에게 딸을 신입, 시집 보내면 저주를 받을 것이라는 맹세를 했으니까 이제 이 베냐민 지파는 시간이 지나면 완전히 없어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어려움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전쟁이 끝났어요. 그리고 다들 이제 감정이 식고 냉철하게 생각을 해보니까 자신들의 감정적이고 성급한 맹세로 형제 지파인 베냐민 지파가 사라질 위기에 놓이게 된 겁니다. 근데 더 어이없는 것은 자기들이 그런 맹세를 해놓고 하나님께서 이 맹세를 지키게 만드, 만드셨다고 울면서 원망을 합니다. 왜 하나님이 원망, 원망을 하죠? 하나님에게 맹세를 했으니 꼭 지켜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것이 하나님 탓이라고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원망을 하는 거죠. 우리가 전에 사사입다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 신앙과 상관없는 자신의 맹세는 하나님과도 아무 상관없는 불신앙의 거칠에 불과합니다.
지금 이 이스라엘 열두 지파도 똑같은 그러한 자기들의 체면, 자기들의 생각, 하나님은 이럴 것이다, 자기들 스스로 하나님을 만들어 놓고 스스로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을 공경하는 척 제사를 지내고 자기들끼리 머리를 써서 맹세를 어기지 않는 방법을 찾게 됩니다. 두 가지의 방법을 찾는데요. 하나는 야베스 길르앗 족속이 전쟁을 결정하는 총회에 참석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그곳에 있는 이 길르앗 족속의 남자들을 다 죽이고 거기에 있는 여자들을 베냐민 지파에게 강제로 주는 방법을 택합니다. 참 정말 기가 막히죠. 자신들의 맹세를 지키기 위해 다른 마을 사람들을 학살하고 그 여자들을, 남의 여자를 베냐민 지파 남자들에게 줌으로 맹세를 지키겠다. 그런데 이렇게 해도 베냐민 지파의 남자가 육백 명이고 길르앗 야베스에서 보낸 처녀가 사백 명이니까 아직도 이백 명의 여자가 모자라게 됩니다. 이 두 번째 머리죠. 잔꾀를 쓰는데 이번에는 이스라엘의 처녀들이 축제를 벌이러 춤을 추러 나올 때 그때 베냐민 지파의 남자들이 그 여자들을 보쌈해서 납치해서 데리고 가면 자기들이 허락한 것이 아니라 베냐민 지파가 스스로 납치를 한 것이니 우리는 맹세를 어긴 것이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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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맹세를 어기지 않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 축제의 날에 베냐민 남자들이 여자들을 보쌈해서 자기 집으로 가게끔 허용을 해줍니다. 우리가 이런 정말 야 어이없고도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근데 그 시대는 이것이 죄가 죄가 아니고 잘못이 잘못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이런 이스라엘 사람들의 행동에 대해서, 이런 불신앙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셔요? 오늘 마지막 말씀이 일 장 이십오 절, 그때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들이 저마다 자기의 뜻에 맞는 대로 하였다. 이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에 이렇게 끝을 맺음으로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 사사기의 결론이 결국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지 아니하고 자신들의 생각과 자신들의 감정과 자신들의 욕망으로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마지막 평가를 내리고, 이것이야말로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신앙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하나님에게 한 맹세도 잘 지키려고 노력을 하는데 그 중심에는 자신의 마음대로, 나의 욕심대로, 나의 감정대로 행동했다라는 의미가 되죠. 하나님에게 물어보지도 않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구하지도 않고 그저 자신의 욕망에 사로잡혀 행동을 하는데 그 앞에 신앙과 열심이라는 이름을 붙여서 자기의 마음대로 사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사사시대 이스라엘 백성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모습도 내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멀어지고 내 생각, 내 감정, 내 가치관, 내 경험이 앞세우는 그 순간에 신앙과 열심, 교회를 위한다는 명목으로 내 마음대로 행동하고 하나님에게 당당하게 원망하고 그리고 자기의 머리를 써서 이 교회를, 이 나라를, 내 가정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것이 잘못인지를 몰라요. 왜냐하면 열심을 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위한다라는 명목을 세웠기 때문이죠. 오늘 다시 한번 우리 사사기의 마지막 이 말씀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인생에 누가 왕이냐? 우리의 인생에 누구의 뜻대로 우리가 살아가느냐? 다시 한번 고민하면서 우리가 이 열두 토막 살인사건을 통한 열두 지파 연합군과 베냐민 지파의 전쟁을 통해 다시 한번 철저하게 타락하고 부패했던 사사시대를 하나님께서 책망하며 다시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간절한 음성, 그리고 오늘 열심으로 포장된 우리의 위선적인 마음을 버리고 정말 진실하게 주님을 왕으로 모시는 그러한 귀한 우리의 중심의 신앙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월요일 아침 이 한 주간에 우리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며 이 한 주간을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머리를 쓰고 이렇게 지혜를 사용해서 무엇인가 자신이 하나님처럼 아니면 하나님도 모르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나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신다는 사실을, 우리의 중심과 마음을 아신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고 우리의 마음이 진실하게 주님의 진리를 따라가고 주님의 의를 따라가는, 그리하여 하나님이 다스리는 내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와 이 민족, 우리의 가정, 특별히 하나님의 교회인 이 평안교회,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귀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공동체를 사랑하시고 세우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한 번 더 묵상하며 주 앞에 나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나는 내 중심을 주님 앞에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으로 주님을 섬긴 것이 아닌지 다시 한번 돌아보며 주님은 모든 것을 아시오니 우리의 마음을 주 앞에 드리는 귀한 마음을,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함께 묵상하며 나아갑니다.